이 게임 리뷰 및 바라는 거 말해보면 간략하게 할게요. 이 게임 삼만 사천 원짜리 게임인데 솔직히 그 값어치는 못돼요. 지금 패치된 게 있고 뭐 옷도 갈아입고 토우트럭 견인하는 것도 컨텐츠 넣어놨지만 솔직히 여러분한테 추천드리면 그냥 세일할 때 사세요. 이만 원 정도, 예, 그 정도 초반? 아니면 만 원 후반? 그 정도 값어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이 게임이 패치 될런지 모르겠지만 그거 보고 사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게임에 바라는 건 어, 이 게임이 지티에이하고 비슷하다고 막 영상 보시면 그렇게 나오잖아요. 비슷한데 지금의 지티에이 뭐 파이브나 그런 거랑 비슷한 게 아니라 그냥 게임성이 비슷하고, 제가 봤을 땐 지티에이 쓰리? 그걸 쓰리라고 하나? 샌 안드레아스 있죠. 예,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여기 단점이 뭐냐면 얘 하면 계속 그냥 근무하는 게 반복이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지루해. 그래가지고 그냥 잠정적으로 접고 패치 어떻게 되나 업데이트 어떻게 되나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, 지금 막 하는 사람들이 이 게임 출시된 지 한 사, 오 개월 됐는데 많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. 예, 저는 좀 늦게 알아서 지금 하는 것 뿐이지. 그러니까 이 게임은 지금 추가돼야 될 게, 제가 바라는 건 집을 만들어줘야 돼. 얘 그냥 경찰서에서 시작하고 경찰서에서 자고, 어? 집도 절도 없는 애야. 어, 불쌍한 애예요 그냥. 어. 그러니까 집을 만들어서 샌 안, 안드레아스 그 지티에이 그것처럼 옛날 버전 그것처럼 예, 차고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 희귀 차량 있으면 계속 희귀 차량 그냥 차고에 있거든요. 어? 계속 리셋되고 계속 그래요. 예, 타고 다녀도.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차 끌고 오면 차고에 두 대나 적어도 네 대까지 저장할 수 있게 만들어서 하고, 지금은 그냥 끝나면 경찰서에서 다시 시작하고 경찰서에서 끝나고 막 그러는데, 그렇게 하지 말고 엔딩이 딱 끝나면 이거 시스템을 바꿔야 돼요. 예, 게임 시스템을 지티에이처럼 이십사 시간으로 계속 돌아가게, 예. 올타임으로 바꿔야 되고, 그렇게 해가지고 뭐 경찰서 출근하고 집에서 출근하고 경찰서 끝나면 근무 뭐, 어, 근무 시간 끝나면 집에 와가지고 자기가 무슨 다시 나가서 뭐 영웅 같은 경찰 활동을 하던지 범죄 소탕하는, 아니면 범죄인이랑 같이 비리 경찰을 하던지. 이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토리상에 <clears throat> 비리 경찰이 있기 때문에 이 게임 개발하는 애들이, 운영진들이 우리는 이게 경찰 시뮬레이션 게임이니까 얘네 게임사가 좀 그렇더라고요. 그런 거 만드는 그런 게임이니까 그런 거 안 만들 거다 그러겠지만 이미 스토리상에 있어요. 예, 비리경찰이 있기 때문에 이거, 이게 문제점 보세요. 총 조준하면, 조준하면 조준점이 여기에 박혀서 잘 안 올 때가 있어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조준점도 항상 여기 중앙에, 예, 고정되게 해서 여기서 조종하게 이렇게 해야지. 이게 문제점이에요. 이게. 이것도 바뀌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도보로 막 하는 데 있는데, 어, 근무하고 도보로 근무하고 막 그러는 거 있는데, 솔직히 아, 도보로 근무하면 이렇게 느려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요. 예. 뛰어다닌다고 해도 계속 이거 해줘야 되고, 예, 오토바이 만들어야 돼요. 이거 경찰 패트롤 오토바이 같은 거 만들어서 그 멋있는 거 있잖아요. 할리 소리도 나고 막, 예, 비슷한 소리 나고 그런 거 타고 다니면서 주차 단속도 하고 막 그렇게 해야지. 이게 뭐야 도보로 하는데 막 그거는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저는 진짜 도보로 하는 건. 음. 어, 이거 솔로로 해서 파트너랑 같이 안 다니게 하는 건 좋은 선택이고, 그것도 엄청 피드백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. 그리고 저 말고도 다른 피드백 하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좋게 받아들이면, 이제 좋게 발전을 그렇게 하면 진짜 지티에이 부럽지 않은 게임이 될 수 있다, 이 게임은. 음, 근데 지금은 컨텐츠가 너무나 부족하다. 이렇게 차 보세요. 차 아무거나 그냥 다 이렇게 탈 수 있어요. 예. 이것만 보여드리고 끝날게요. 예. 예. 이것도 다 뚫고 나가가지고 얘네가 범인이면 범인 추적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총은 쟤네가 쏘지 않는 한 먼저 못 쏴요. 사람들한테. 그냥 내려서 도보할 때는 쓸 수 있는데 차에 타서는 먼저 못 쏴요. 제가 막 눌러도 지금 안 쏴지죠. 근데 이렇게, 예. 그냥 이렇게 도보 상태에서는 막 이렇게 쏠 수 있어요. 그럼 사람들 도망치고 그러죠. 지금 이런 데 쏘면, 예, 안 돼요. 민간인 쐈다고 끝나버려 게임이. 그럼 딴 데서 랜덤으로 시작하고 그래가지고 민간인을 죽일 수는 없어요. 그리고 범인들도, 예, 그냥 막 죽이면 안 돼요.
Control, ten thirty-nine in progress.
<laughs> 음, 그럼 거의 끝나고, 이게 경찰이라는 신분의 제약이 좀 있기 때문에.
ten four.
하여튼 진짜 재밌게 만들면 지티에이처럼 진짜 만들 수 있는 게임이에요. 그래서 지티에이 요소가 있기 때문에 범인 막 잡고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서 지티에이라고, 경찰판 지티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영상 보시면. 그렇게 발전할 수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앞으로 좋게 발전하는 거 한번 지켜보자고요. 저도 돈 주고 샀지만 그 정도 값어치를 하는 게임은 아니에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일할 때, 예, 이만 얼마나 만 얼마 되면 그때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 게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짜 업데이트 어떻게 되는지 저도 업데이트 되면 영상을 올릴 테니까, 또 많은 분들이 올릴 거예요. 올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, 음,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